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자, 안녕하세요. 훈이입니다. 자, 오늘 볼 건 더 그래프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클릭해주세요. 자, 요즘 우리 AI가 지금 거품이 아니냐 이러면서 지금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더그래프 같은 경우 코인계의 구글이라 불렸죠. 그래서 한번 가지고 와봤고, 안 그래도 지금 AI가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는 와중에 우리 비트코인까지 약세를 보이면서 지금 엄청나게 지금 AI 관련 코인들 많이 눌리고 있는데, 지금 우리 AI에 투자하신 분들 지금 깊은 화가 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대응 다들 못 하실까봐 걱정이 되는데, 대응법 필요하신 분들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요. 문의 남겨주세요. 자, 이제 관련 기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그래프에서 최근에 파이오스와 서브스트림, AIL 서비스 등과 같은 새로운 데이터 서비스를 도입하기 위해서 이번에 확장이 됐다고 하죠. 최근에 AI로 인해서 지금 이슈가 많은데 그래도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지금껏 거품이었을언정 사실 AI 분야가 가장 기대를 받고 있는 분야인 건 사실이니까요. 자, 이처럼 이 코인의 기술력을 토대로 얼마나 좋은 전망을 갖고 있는지 알고 투자를 해야 좋은 결과로 지금 가져와 줄 수 있는데, 새로운 코인 투자자들이 요즘 새로 유입들이 많이 되면서 잘 모르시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훈이의 코인 클래스 운영 중이니까 많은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현재 물리신 분도 괜찮고, 코인 시장 이번에 새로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코인 시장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좋고, 그리고 뭐 올해는 됐지만 분석 방법이나 뭐 지표들 활용법을 잘 몰라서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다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 훈이의 코인 클래스는 무료로 운영 중이니까요. 부담 없이 참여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현재 기초 책도 제가 보기 편하게 지금 따로 만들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도 요청해 주시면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7일 날에 지금 뉴욕에서 열렸던 SBC Science of Blockchain Conference인데요. 2024 이번 연도에 열렸죠. 이번에 새로 열렸죠. 이때 여러 학생, 학자, 기업가 등 다양하게 참여를 했고, 미래 기술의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의 결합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가 됐습니다. 이처럼 지금은 뭐 AI가 지금 약세를 보이면서 거품으로 보일 점 언정 다들 인정은 하실 겁니다. 우리가 미래에 AI가 얼마나 발전해 나갈지 사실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저는 투자에 있어서 이렇게 미래에 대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말 이렇듯 이 많은 기사 속에서 이 핵심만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남들보다 빠르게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지금 한번 이제 차트 한번 보시면 지금 더그래프가 단기적으로 지금 횡보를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먼저 RSI 먼저 봤을 때 아직은 그래도 상승의 여력이 충분히 보인다 라고 지금 판단이 되고요. 지금 횡보 구간이 과거와 굉장히 비슷한 구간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기에 저는 이번에 반등의 기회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비트가 계속해서 약세를 보여준다면 사실 이런 판단은 무의미하다고 판단이 되고요. 만약에 올라와 준다면 전 단기적으로 그래도 300원대 이상은 가주지 않을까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후에 만약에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 시에는 저는 정말 못해도 1000원까지도 보고 있으니까요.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대선 결과를 열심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대응법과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